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엘앤에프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의 저항을 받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움직임이 정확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기본적인 요 내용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엘앤에프는 그쵸, 양극재 업체 중에서 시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삼 등이고요. 그리고 규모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등입니다. 그런데 음, 전체적인, 그쵸, 구조를 따져서 보자. 이차전지 소재 쪽에서 구조를 따져서 봤을 때는 삼 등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자, 생산량 측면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일 등이고요. 엘앤에프가 이 등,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이 삼 등이에요. 근데 앞으로 늘어날 수 있는 양을 계산해 보잖아요. 그러면 어, 퓨처엠이 수직 계열화를 잘 갖춰놨기 때문에 역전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주가가 먼저 반영을 해버렸습니다. 자, 주식시장은요, 무조건 선반영합니다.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돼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나와야 돼요. 즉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을 해야 주가가 가격이 먼저 올라가면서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자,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엘앤에프가 지금 이 등의 위치에서 삼 등으로 밀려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뭐 리튬 관련된 내용, 뭐 시세 측면에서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안 좋은 부분을 이미, 그쵸, 가격대로 반영을 했습니다. 자, 제가 시기를 조금 더 길게 잡아서 양극재 업체들 중에서 대장은 어디죠? 에코프로 비엠이죠. 이거는 그냥 불변의 진리예요. 그쵸? 그러면 양극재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늘어나나요? 줄어드나요? 당연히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 구조적인 이 성장 기업에 대한 요 부분은 당연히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대장주와 비교를 해볼게요. 에코프로 비엠, 그쵸? 자, 에코프로 비엠이 밑에 있죠. 자, 칠월 달에 에코프로 비엠이 고가가 나왔습니다. 오십팔만 사천 원. 그때도, 그쵸, 정확하게 엘앤에프도 상승폭을 키웠어요. 근데 고가가 다릅니다. 사월 달에는 어, 똑같이 고가가 나왔죠. 물론 상승폭은 다르지만, 그쵸? 같은 움직임을 보였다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나서 칠월 달, 다시 유월 달, 칠월 달 정도까지 올라가는 상황에서 고가 오십팔만 사천 원 형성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엘앤에프는 고가가 낮아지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선반영을 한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기간을 조금 뒤로 돌려볼게요. 자, 이십이 년도, 그쵸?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면 동일하게 조정 구간을 거쳐온 것처럼 보이지만, 자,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에 대한 조정폭이 훨씬 더 컸습니다. 여기서 포스코 퓨처엠을 대입해서 보더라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엘앤에프가 조정폭이 더 적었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들어서 어떻게 됐어요? 상승폭이 적었다는 거고, 지금 있는 이 상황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이 확실하게 일 등 자리를 꿰찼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비엠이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된 것은 맞지만 그건 단기적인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자, 양극재 기업들은 무조건 우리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근데 시기가 중요하고요. 그 시기에 맞춰서 본다면 엘앤에프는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 하지만 가격대를 내가 얼마에 잡는지 그리고 보유기간을 어떻게 계산을 해가는지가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비엠으로 최종적으로 옮길 수 있는 계획까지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 전략입니다. 가격 전략. 그리고 엘엔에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리튬 가격의 반등, 테슬라와의 관계, 수직 계열화의 뭐 조금씩 풀리는 것에 대한 상황, 이런 부분들 있겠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에코프로 비엠에 대한 상승입니다. 자, 그럼 에코프로 비엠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이 돼야 될까요? 시장이 완전히 꺾여 들어가야 돼요. 시장이 꺾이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환율이 급등해야 됩니다. 환율이 급등하면 달러 가치가 급등하는 것이기 때문에, 즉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렇죠? 달러 대비니까 달러 가치가 급등하는 상황이 일정 부분 올라가 있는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죠. 근데 추세를 형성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왜? 금리 인하 시기의 문제지 정확하게 언제 한다 못한다 요것에 대한 문제지, 금리가 이 최고치에 올라와 있는 건 그냥 확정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성장주를 해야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만 딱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이차 전지 중에서는 이십삼 년도에 이차 전지 소재주 그리고 양극재 기업들이 대장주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엘엔에프 공략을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 그게 이 구간에서는 당연히 대장주를 해야 돼요. 근데 다른 섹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들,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분야가 너무 넓어요. 그렇다 보니까 섹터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쪽에 대한 공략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바이오 쪽도 금리 인하 시기에 당연히 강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공략을 하면서 우리가 엘엔에프를 보유하고 있다면 매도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에코프로 비엠으로 양극재 업체는 최종적으로 옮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된다. 근데 지금은 왜 매도를 안 해도 되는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제가. 자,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갖추고 있었는데 주가가 주, 어, 하락하는 상황, 즉 고가가 낮은 위치에서 하락하는 상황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엘엔에프는 그쵸, 장기 이평선 돌파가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비엠으로 옮길 수 있는 계획을 갖자. 그러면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까지 내 계좌에 있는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신고가 매매만 계속 진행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 그쵸? 요게 핵심 사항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엘엔에프에 대한 가격을 잡고 그 베이스가 되는 에코프로 비엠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자, 연초기 때문에요. 그쵸? 연초기 때문에 어, 소통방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 내용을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옆에 보이시는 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현재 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 일월 이벤트로 제가 천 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릴 텐데, 자, 특징점 두 가지. 첫 번째, 무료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 신고가 매매만 진행합니다. 자, 지금 엘엔에프를 제가 바로 매수하지 않은 이유도 그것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엘엔에프를 매매를 할 수 있는, 즉 신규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은요. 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함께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쵸? 그 부분도 왜 그런지 제가 이야기를 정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어, 내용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보시면 기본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쭉 보시면 일월 팔일, 그쵸? 오늘입니다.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이렇게 정확히 진행된 내용이 있고, 자, 시간을 한번 볼게요. 여덟 시 오십이 분 그리고 여덟 시 오십칠 분. 저 정확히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되죠. 이렇게 제가 장중에 확인하지 않고 장 시작 전에 진행을 하는 이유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력이 충분한 자금이 투입되었을 때 신고가가 형성되는 겁니다. 세력의 자금 없이 신고가를 만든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신고가 매매를 할 때는 장 시작 전에 모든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의 매매가 장 시작 전에 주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진행됐죠. 제가 아까 전에 엘앤에프 지금, 지금 상태에서 절대 매도 안 해도 됩니다. 그쵸? 이미 하락폭이 충분히 발생을 했고 다 나왔어요. 그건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도 빠질 수 없다. 하지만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는 과정 동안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엘엔에프의 단기 탄력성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탄력이 좋은 종목들이 신고가 종목이라는 거고, 신고가 종목을 공략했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이스트소프트, 자, 상한가 이틀 언제 공략했죠? 오늘 시가, 시가 체결했을 때 몇 프로? 오늘 하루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그쵸? 그 밑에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어떻습니까? 그쵸? 오늘 시가를 보면 마이너스 이 점 오, 그리고 종가 칠 점 오, 그쵸? 오늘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끝났다. 자, 어떤 종목이든요, 제가 공략한다 그래서 무조건 막 하루에 막 십 퍼센트 터지고 이십 퍼센트 터지고 상한가 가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진 않아요. 하지만 시장의 주도주가 되는 건 무조건 신고가를 거쳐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고가를 공략하는 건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제가 지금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종목 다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동일합니다. 일월 오일 장중 매매, 그쵸? 장중에 매매가 진행됐죠. 정확히 아홉 시 사십팔 분에 어, 진행된 내용이 있고 이십구만 원, 그쵸? 분봉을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내용도 보면 에코프로 비엠, 자, 보세요. 요날 정확하게 저 육십이 평 반등이 나오면서 확인하고 매수한 구간이 있고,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고, 오늘도 소폭 강세, 그쵸? 그냥 뭐 보합권이라고 봐야겠죠. 그쵸? 꾸준히 보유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두 가지 종목을 다 오늘로써 보유를 하게 된 거죠. 그쵸? 자, 이렇게 내가 정말 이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뭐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쭉 한번 보여드리면 한 종목만 제가 딱 더 보고 말겠습니다. 자, 요 내용인데, 자, 십이월 이십이일, 그쵸? 이때 시노펙스, 테크윙, 뭐 레고캠바이오 이런 식으로 어, 내용이 진행됐는데 시노펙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요날이에요. 이때 오천 원, 지금 얼마? 팔천 원. 그쵸? 자, 이렇게 모든 종목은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시장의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종목이 무조건 이렇게 터진다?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신고가 종목이 무조건 이렇게 터진다. 즉 신고가 종목 중에서 주도주가 되는 종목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신고가를 추적해야 되는 이유가 충분한 거예요. 그래서 막 자꾸 내가 막 물리고 손절하고 막 그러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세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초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뭐 시노펙스, 테크윙, 뭐 레고캠바이오 같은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갈지, 그쵸? 여기 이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함께 정리를 해오고 준비를 해왔으니까 이 내용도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엘엔에프로 돌아와서 보면요. 엘엔에프의 구조는 간단하다. 에코프로 비엠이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에코프로 비엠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안 빠져야 됩니다. 안 빠지는 걸 확인하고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뭐다? 에코프로 비엠. 근데 엘엔에프도 지금 뭐가 나오고 있어요? 저가가 높아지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돼요? 에코프로 비엠의 상승세가 나와야 된다. 그쵸? 근데 에코프로 비엠은 어떻습니까? 지금 고가 돌파를 여기서 바닥을 만들었고요. 고가 돌파 시도, 그리고 또 고가 돌파 시도 두 번째입니다. 한 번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구간에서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엘엔에프고, 그 과정에서 엘엔에프가 한 번 더 움직였을 때, 그쵸? 에코프로 비엠으로 움직일 수 있는, 어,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자. 그러기 위해서는, 그쵸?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엘엔에프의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요, 여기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왔는데, 단기 보유 전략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그 내용이고, 이 주 안에 전환시키려면 당연히 가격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엘엔에프의 수익을 위해서는, 즉 시세를 위해서는 에코프로 비엠을 봐야 된다 그랬죠. 이 두 가지 내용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작성이 되어 있는 거고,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엘엔에프를 보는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여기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상세하게 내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어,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이십 페이지에 달하다 보니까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기도 하고 편집 시간도 뭐 좀 너무 길게 걸리기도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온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과 함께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신고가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십이월 달부터 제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 어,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